음, 날씨 참 덥다. 아휴, 진짜 여름 언제 끝나냐. 이제 팔월이니까 더 더운, 더운가 보네. 내 말이 팔월이라 너무 덥다. 야, 파랑이 넌 지난해 팥빙수 먹었는데 그걸로 해결된 거 아니야? 그걸로 어떻게 더위가 풀리냐. 아무리 지구에 팥빙수가 크다 해도 금방 또 더워진다고. 아휴. 저기 빨강아 노랑아, 내가 한번 생각해봤거든. 또 쓸데없는 생각했지? 맞아. 또 쓸데없는 생각이면 얘기하지 마라. 쓸데없는 생각이 아니라 우리도 부하 갖고 싶지 않아? 뭐? 부하? 우리 요괴메달 일곱 개 다 찾으면은 부하 말고, 막 세계 조목 말고 부하 같은 거 얻어보자. 근데 우리 어차피 세계 조목 같은 거 뭐 바라지 않았잖아. 야! 넌 우리 조사님도 막 조사님도 세계 조목한다고 말했잖아. 맞아. 그러므로 우리도 따라하는 게 정상 아니냐? 아, 그래도 우리도 부하 갖고 싶다. 부하를 어떻게 갖냐? 맞아. 우린 외계인인데 부하도 못 가져. 응, 응. 아, 예를 들면 막 슈퍼배드에 나오는 미니언즈들 그런 애들이 우리 부하면 좋겠다. 그따 엉뚱하게 생긴 바나나 녀석들이 우리 부하라고? 야, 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그건 그냥 캐릭터잖아. 그거 실제 있으리가 말이 되냐, 어? 그런가? 그래!
다들 모이거라!
에? 어, 조사님이다! 에, 조사님! 어, 조사님! 무슨 일이시죠?
너희에게 요괴메달 위치 알려줄.
그게다. 요번엔 어디예요? 정확하게 말해주세요. 요번엔 제대로 찾을 테니까. 맞아요, 맞아. 정확하게 말해주세요. 아,
정확하게 말해줄 거야. 아니, 잠깐만. 아, 난 늘 정확하게 말해주잖아.
말도 안 돼. 맨날 정확하게 말해주면 벌 받는.
빨강이도 뭐라고 했냐? 혼날래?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의 요괴메달 위치는
바로 영화관에 있다. 영화관? 지난번에 저랑 파랑이 갔던 그 영화관이야?
아니, 거기 씨지브이고 씨지브이 옆에는 메가박스 영화관 있거든? 거기, 거기 있어.
네? 네, 네, 뭐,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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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메가박스. 메가박스에 있다고요?
그래! 당장 찾으러 가야. 실패하면 엄마보다 무서운 벌이야겠다!
어,
삼, 이, 일.
어, 큰일 났다, 얼. 와! 아이, 왜 맨날 이렇게, 이런 꼴을 당해야 돼. 얼른 가자! 어, 가자! 가, 가, 가자! 요번에 말이야, 진짜 여기 맨날 찾, 찾을 거다!
도착했다. 진짜로 도착했네. 그럼 가짜겠냐? 아니. 그런데 이렇게 넓은 곳 진짜 요괴 메달이 있을까? 있겠지. 이글라이더 스킨이면 여긴 없고 여기도 없네. 음, 진짜 있긴 한 건가? 이런 데 있나? 여기 없네. 이 안에도 없네. 아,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둘러보자. 음, 없네. 아이씨. 음, 진짜 있긴 한 건가? 조사님도 거짓말 친 거 아니야? 거짓말 칠 리가 있겠냐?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아직 아, 둘러보지 못한 데가 하나 있어. 뭔, 어딘데? 밖에 있을지도 몰라. 밖에? 좋아, 밖에 한번 가보자. 응. 있잖아, 밖에라도 없으면 어떡해. 에이, 아니야, 밖에도 분명 있을 거야. 야, 오늘 영화 진짜 재밌었다. 어? 저번 영화 진짜 재밌었지, 얘들아. 어, 엘리언 진짜 재밌는데? 응, 맞아. 어, 너무 재밌었어. 야, 근데 요번 영화 누가, 누구 덕분에 보, 보는 거였지? 으이그, 레드야, 니가 니 덕분에 본 거잖아. <laughs> 그거에 듣고 싶어서 그러는 거냐? 아니, 그냥 뭐. 그리나, 근데 너 지난번에, 네, 때처럼 그러진 않았네. 내가 뭐 했는데? 너 지난번에 슈퍼배드 뽀나올 때 막, 막 좋아져 난리였잖아. 좋아할 수도 있지. 왜 그래? 야, 그때 진짜 창피했었어. 아, 그, 그래? 아, 저, 저 애들은, 저 파란색 애는 그 지난번 한반 초등학교에서 봤던 그 녀석 아니야? 저 인마, 저, 저, 저기, 저 사람들한테 있나? 글쎄. 야, 난, 나중에 또 미니언즈 그거 또 영화 또 나오면은 그때 진짜 저, 저, 저거처럼 오버하지 마라. 알겠어. 어디 보자. 쟤들한테도 없네. 야, 그럼 요괴 메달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그러게, 어딨지? 혹시, 응? 저런 데를 한번 뒤져볼까? 저런 데? 그래, 한번 뒤져보자. 자, 일단 찾지. 응. 자, 찾아보자. 어. 아, 이런 데 사이에 있나? 아우, 여기에는 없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음. 아, 노랑아, 여기도 없는데? 뭐? 없다고? 노랑아, 왜? 혹시 말이야, 어, 저기 맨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뭐? 안에 있다고? 어. 그럼 파랑이 니 말대로 안에 한번 들어볼까? 안 된다. 에? 너네들 저기 안에 들어갈 거냐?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맞아요. 우리가 들어가자마자 왜 할아버지 상관이세요? 맞아요, 맞아. 저기 안에 들어가면 큰일 난다니까. 왜 큰일 나는데요? 저기 안에는 아주 이상하게 생긴 몬스터들이 있다. 몬스터요? 그 몬스터들은 바나나 몸을 가지고 안경 쓰고 있다. 그리고 언어도 진짜 이상하다. 막 마디기도 이런 말을 한다. 또 노랑아 괴물이다는데 그냥 돌아가. 그래, 돌아가라.
어, 야, 돌아갈 것 같은데. 야, 왜 돌아가? 야, 안 돌, 야, 빈손으로 가면 조사님한테 혼나는 거 너희도 알잖아. 들어가자. 어, 들어갈 거야? 진짜로? 그래. 안 된다니까. 다 그만 가세요. 아, 괜찮으니까. 아우, 난 모른다. 어휴. 가자. 음. 음. 진짜로 있긴 한 걸까? 여기 완전 숲 같다. 그래, 당연히 지구, 뭐, 우린 외계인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어, 그런가. 아. 음. 오! 빨강아! 아이고, 미, 미안해. 노랑아! 왜? 말 좀 똑바로 해. 뭔데, 빨강? 저기 봐. 에? 저거 아니야? 오, 맞네, 맞네. 저거 요괴메달 아니야, 노랑아? 오, 야, 좋았어. 가자! 오케이, 나이스, 예! 생각보다 너무 쉬운데. 근데 괴물 나타나니까 안 나타나네. 뭐야. 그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우리한테 거짓말 치는 거였냐? 헤헤헤. 아무렴 어때? 어서 가져자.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엔 진짜겠지. 그렇겠지. 어. 어, 친구, 왔다. 자, 어서 가자. 좋아. <laughs> 살피다 대장 가미 유와 와 대장 대장 예 대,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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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장 헤이 가미 어 오케이. 드디어 도착. 조사님, 저희도 왔습니다. 저희도 왔습니다, 조사님. 음, 그래. 그럼 얼른 요괴메달만 대봐. 네. 자, 어이, 자. 제발, 진짜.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네. 참. 제발, 진짜, 가짜. 이번에도 가짜구나. 안 돼! 와, 엄마보다 무서운 말을 내리겠다. 에, 망했다. 또 벌 받아야 돼. 와! 너희들 괜찮니? 아야야야, 뭐야, 웬 바나나? 에? 에? 아! 왜 그래? 아, 나 먼저 갈게. 왜 가? 응? 왜? 야, 지금 바, 바, 바나나, 어, 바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너 이거 뭐야? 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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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우와! 야, 밟지 마! 빨강아, 노랑아, 괜찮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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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쟤는 도대체 뭐야? 나 모르겠다.
야, 그리고 노랑아, 얘 뭐라고 하는 거야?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말 똑바로 해! 한국어 뭐라느냐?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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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뭐라는 거야? 대장이라고 한 것 같아, 노랑아. 노랑아, 쟤네들 통역할 수 있게 좀 도와줘라. 아, 아! 내가 있는 발명품이 하나 있긴 한데, 응? 통역권! 예? 통역권이라고? 이것만 있으면 쟤네들 통역할 수 있어. 진짜야?
맞지,
저런, 어, 이상한 언어인데, 외계어도? 그럼! 효과는 아주 뛰어나고, 영원히 한국어를 할 수 있어. 진짜야? 말도 안 돼. 정말이야? 자, 너, 너.
아이, 어, 어, 뭐지?
저기서 했다고 한쪽에서 뭐야, 그지?
어, 뭐지, 뭐지?
어, 그렇게. 발사!
안녕하세요. 저는 케빈입니다.
뭐야? 진짜로 한국어 되잖아.
저희는 미니언즈고요.
미니언즈? 에? 미니언즈가 만화에 나온 캐릭터 하나? 그러게. 근데 너희들 여기 왜 왔어?
저희는 법을 어겨 당신들을 보고 파했습니다.
저희 부화시켜주세요, 대장님들.
대장님들, 대장님들!
대장님들, 에? 뭐 대장? 어? 얘들아, 우리 부하 생기고 싶었는데 저건 이러는데, 야, 뭔 소리야, 팔아! 야, 니가 팔아서 왜 우리 부하야?
전 케빈이고요. 여기는 마크, 제리, 삐오삐오, 그리고 데이브, 스튜어트, 아, 스튜어트래. 미안해, 칼. 아니야, 괜찮아, 케빈. 그리고 저쪽은 뽀삐뽀삐, 그리고 이쪽은 필, 팀, 마크, 필, 멜, 이렇게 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대장님들. 와, 노랑아, 드디어 우리 부하 생겼다. 야, 뭔 소리야? 얘는 왜 우리 부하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